미스터트롯 삼 김용빈, 손빈아보다 뛰어났는데도 계속 패배. 팬들이 분노한 충격적인 이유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가 마침내 대망의 결승전 무대를 앞두고 톱칠을 확정지었다. 육 일 방송된 십일 회에서는 준결승 이 차전 정통트롯 대전이 펼쳐졌으며 참가자들은 트롯 본연의 매력을 오롯이 담아낸 무대로 승부를 걸었다. 치열한 경쟁 끝에 손빈아, 최재명, 김용빈, 천록담, 남승민, 추혁진, 춘길이 최종 톱칠에 이름을 올리며 결승에 진출했다. 반면 최연소 도전자 유지우, 직장부 출신으로 직장인의 희망을 대변했던 박지후, 일본에서 아이돌로 활동한 후 트롯 가수로 재도약을 꿈꿨던 남궁진은 아쉽게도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이날 방송의 시청률은 닐슨코리아 전국 기준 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동시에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통틀어 전 채널 일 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의 독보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준결승 무대에서 펼쳐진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무대와 예측 불가능한 순위 변동이 시청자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손빈아, 배호의 마지막 잎새로 일 위 등극. 이날 준결승 이 차전에서 가장 빛난 주인공은 단연 손빈아였다. 그는 배호의 유작 마지막 잎새를 선곡하며 특유의 중저음과 감성 짙은 창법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특히 두 차례의 전조 변화를 통해 곡의 흐름을 극대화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배호의 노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원곡의 정서를 훼손하지 않은 손빈아의 무대는 큰 호평을 받았다. 마스터로 참여한 이경규는 배호 선생님이 환생한 것 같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평가처럼 손빈아의 무대는 배호 특유의 서정성과 트롯의 깊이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심사 결과 손빈아는 마스터 점수 천사백팔십구 점과 국민평가단 점수 이백육십삼 점을 합산해 총점 천칠백오십이 점을 기록 일 위 자리를 차지했다. 트롯의 정수를 보여준 그의 무대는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더욱 기대를 모으게 만들었다. 이 위 최재명, 무대 장악력으로 승부하다. 이 위의 주인공은 최재명이었다. 그는 설운도의 너만을 사랑했다를 선곡하며 남다른 무대 장악력을 발휘했다. 트롯 특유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리듬감 있는 춤을 선보이며 퍼포먼스를 가미했다. 특히 노래 후반부에는 객석으로 내려가 관객의 손을 잡고 노래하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러한 적극적인 무대 연출은 관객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심사에서는 처음에 마스터 점수 천사백오십육 점을 받아 사 위에 머물렀지만 국민평가단으로부터 이백칠십칠 점이라는 최고점을 받으며 최종 천칠백삼십삼 점을 기록 이 위로 도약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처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평가받았다. 김용빈 천록담, 클래식 트롯의 품격을 입증하다.
현역 가수로서 풍부한 무대 경험을 갖춘 김용빈은 천구백삼십 년대 명곡 고복수의 타향살이를 선곡했다. 단순한 여덟 마디 구조와 반복되는 리듬 속에서도 김용빈은 섬세한 강약 조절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으로 기승전결이 뚜렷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무대를 본 마스터 주영훈은 이 곡의 단순한 구조 속에서도 김용빈이 만든 서사가 돋보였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심사 결과 그는 마스터 점수 천사백육십일 점을 획득하며 높은 평가를 받았다. 국민평가단 점수 백육십 점을 더해 총점 천육백이십일 점으로 삼 위에 안착했다. 한편 준결승 일 차전에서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였던 천록담은 이번에도 특유의 무대 매너로 화제를 모았다. 그는 부초 같은 인생을 부르며 관객들과 호흡을 맞췄다. 노래 중간 관객과 함께 아아아를 나눠 부르며 트롯 경연 사상 최초로 떼창을 유도하는 장면을 연출했다. 그야말로 천록담 콘서트라는 말이 어울리는 무대였다. 이러한 도전적인 시도가 돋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천록담은 국민평가단 점수에서 김용빈에게 단 한 점 차이 백오십구 점로 밀려 사 위에 머물렀다. 남승민 충길 추혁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열정의 무대. 꾸준한 실력을 자랑해온 남승민은 김지혜의 물레야를 선곡, 정통 트롯 창법을 활용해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감정선이 뚜렷하고 안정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오 위에 올랐다. 반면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준결승 이 차전에서 가사 실수를 범한 충길과 추혁진은 공동 육 위를 기록하며 간신히 톱칠에 합류했다. 이들은 실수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무대를 포기하지 않고 열창하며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로써 결승에 진출할 일곱 명의 도전자가 모두 확정되었으며 단 한 번의 무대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된다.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 최종진 은 누구에게로? 이번 준결승 이 차전은 그야말로 트롯의 정수를 보여준 한편의 드라마였다. 참가자들은 단순한 가창력 경쟁을 넘어 자신만의 스타일과 무대